마지막 코스 꼭대기 스카이가든으로 갑니다.
예뻐.
이쁜 꽃들이 있네요.
가짜들 같아. 어머, 예뻐.
와, 여기서 보는 배경은 또 멋있네.
이름은 굉장히 동양적이네.
꽃 봐봐, 이거.
꽃이 되게 여러 가지 있다.
여러분, 제이드가든 정상입니다.
예쁘다.
스카이가든 꼭대기.
스카이드 가든이야?
촉과 식물 및 침엽수류를 심어 고지. 어디가? <laughs> 아직 더 올라가야 되네.
꽃이 되게 키가 크네.
여보 키만 하타.
안녕 친구야.
<laughs> 뮤럽이 키만 해요.
이거 봐, 귀여워. 우와, 이거 왠지 옷 무늬로 본 것 같아.
대편.
예쁘다.
새소리 들린다.
새소리?
새소리.
새소리.
가는 길이 더 있어?
다리상으로 머리 잘못 민 느낌이야.
<laughs> 여기가 끝이야 이제. 와, 여기 이쁘다.
여기 쌀이 나올 것 같아.
벽과 식물들이네. 와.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인 줄 알았는데 꽃이 아니야.
여보, 얼른 가서 저 그네 앉아. 나나나 나나나나나.
살아서 장까지.
<laughs> 와, 저기 예쁘다. 농구와 함께한 제이드가든 1박 2일. 네, 당일치기. <laughs> 밤에 또 볼 게 생기네.
마녀의 집이 저녁에 어떤지 한번 궁금하긴 하다.
<laughs>
궁금한 건 정원사가 몇 분 계실까? <laughs> 여기.
엄청 많겠지.
풀들이 자라는 속도가 장난이 아닐 텐데 깎아주고 다듬어주고 해야 되잖아요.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와, 밤이 되니까 분위기가 또 다르네요.
아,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서 휙 돌아서 갔구나.
이제 좀 길 알 것 같다. 말 탄대.
<laughs>
거긴 안 가봤네?
가볼까?
아니?
이거 봐. 가.
또 가?
이거 안 가봤다. 양치신데. 치카치카.
와, 이쁘다. 조명을 저렇게 해놓으니까 이쁘네. 물소리도 있고. 근데 계속 더 올라가 볼 거야? 어차피 또 내려올 거 아니야, 여기? 아까 그 길 또 나올 것 같은데.
아닐걸?
아니야?
모르지? 안 가봤어. 와, 와.
아, 다 봤다. 빨리빨리 내려갑시다. <laughs> 이쁘당.
신발 뛰어먹는.
<laughs> 와, 저녁이 되니까 더 멋있네. 노래 나오는 계단인가봐. 걸어가봐. 와, 여기 밤이 되니까 더 멋있네. <laughs>
언제나 창문 너머
아침은 반드시
들려 보여 마치 안개가
<laughs> 거친 듯 마치 하늘처럼 다른 느낌의 흔들다리. Oh yeah, oh yeah. 진짜 걷는 폼이 이상하다. 무서워.
안정적으로 걸으면 좋습니다.
와, 하나 둘, 하나 둘. 별빛 건물이 너무 이쁘다. 마녀다, 마녀다.
까마귀, 까마귀. 마이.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저도 둘이 왔어요.